올리님이 활약하는 영상도 보고싶어요.
저도요.
두 명 와요, 두 명.
두 명? 어, 낙하산은 좋아 보이는데 왜?
그쪽으로 가요, 조심. 올리님 바로 앞에 있어. 올리님 바로 앞에.
네, 화, 오, no! 아, 씨, 쟤 총 먹었다. 나이스!
오.
나이스, 어, 샷건.
우!
나이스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!
나이스.
<laughs> 와우, 이게 뭔 일이야? 와, 나 너무, 네, 하나.
하나, 하나였어요? 하나?
네. 아, 나 얘, 왜 내- 내가 이겼는지 알았다.
근데 하나 더 있을 거예요, 조심.
얘 미니예요. <laughs>
아, 형이 뭐가 중요합니까?
미니네. 나 에이알이어서 에이알인 줄 알고 냅다 뒤로 튀었거든요.
이겼다면. 이겼으면 될 겁니다. 그런 거 보지 마이소.
알겠습니다.
이겼으면 될 겁니다.
알겠습니다.
그때는 과장 좀 붙어서 와, 제 샷, 쟤도 샷건이었어 이렇게 하는 겁니다.
아하. 오케이.
<laughs>
어, 근데 또 이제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내려서 잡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.
아, 아주 어려운 거죠.
그러니까요. 그래서 하- 이렇게 한번 잡고 나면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해서 <laughs> 또 막 신나버리네. 와.
구독, 구독하라고.